제가 2021년 1월 14일부터 오늘까지 1250일 177주 동안 전국 차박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그 1250일 177주 동안 216박 368일을 했네요. 근데 그 216박이면은 보통 177주니까 매주 평균 한 번 이상 나갔고, 368일은 그러니까 177주 동안 한 주에 한 이틀 동안, 그러니까 1박 2일 이상을 그동안 쭉 해왔습니다. 근데 처음에 그 21년하고 22년은 처음 시작해가지고 호기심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차박도 인기가 있고, 또 저도 그 어렸을 때부터 버킷리스트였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나가고 이랬기 때문에 대개 화요일날 갔다가 목요일이나 금요일 들어오는 2박 3일, 3박 4일을 위주로 다녔습니다. 매주 거의 빠짐없이 다녔는데, 그래서 그 21년에는 112일, 22년에는 64일, 23년에는 33일, 그리고 그렇게 박을 했고요. 다닌 거는 21년에는 168일, 22년에는 115일, 23년에는 66일. 그러니까 21년에는 112박 168일, 22년에는 64박 115일, 23년에는 33박 66일, 금년에는 7박 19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해가 갈수록 점점 줄어들어 가지고 작년부터 그동안 안 가봤던 울릉도하고 제주도도 제가 차박을 다니고, 또 코로나가 해제되면서 또 멀리 있는 그 자녀들이 초청을 해가지고 캐나다도 갔다 오고, 또 가까운 중국 장가계나 또 칭다오, 또 무슨 교토 뭐 이런 데 가까운 데 좀 다녀오고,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또 그동안 그 차박의 호기심도 좀 줄고, 또 미세먼지도 많고 날씨도 여름에 엄청 덥고 겨울에 엄청 춥고, 그러니까 여름에 33도 이상의 날씨가 계속 그 몇 년 동안 많았어요. 그 다음에 영하 10도 이하의 날씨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차박에는 굉장히 그 안 좋은 환경인데 제가 워낙 어디서나 잘 자고 어디서 무엇이든지 잘 먹고 그러니까 경비도 레일을 개조한 로디이기 때문에 차값도 싸고 또 유지비도 쌉니다. 그 통행료도 절반이고 또 주차비도 절반이고 또 모든 게 세금도 적고 기름도 덜 나와요. 그리고 또 뭐야 그 아침 저녁은 대개 차 안에서 그 차량용 전기밥솥이 있기 때문에 차량용 전기밥솥 2인분 해가지고 아침 저녁은 밥을 해 먹고 그 다음에 반찬도 여기서 뭐 멸치 볶음이나 뭐죠 그 오징어 볶음 이런 거, 또 김치 같은 거, 그 다음에 김, 그 다음에 간단한 그 일회용 뭐 설렁탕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국물로 먹을 겸 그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해결하고 점심만 그쪽 지역에 가서 간단한 걸로 사 먹습니다. 물론 특별히 무슨 동해안이나 특별한 날은 뭐 어떤 때는 그 삼겹살도 구워 먹고 어떤 때는 그 회도 좀 먹고 하지만 그런 건 거의 드물고 대개 해먹는 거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비도 그렇게 많이 안 들고 이 차박이 참 좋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게을러져 가지고 있지만 지난번에 또 이번에 지금 그 화면 영상에서 보시듯이 평창에 있는 600마지기 청옥산 600마지기 정상에 가가지고 저렇게 그 뭐야 풍력발전소 그거 보고 그 다음에 데이지꽃 만개한 그 또 건너편의 산들이 그게 백두대간이에요. 산방산이라든가 모든 백두대간을 갖다 한눈에 바라보고 또 아침에는 운무가 끼고 일출 바라보고 또 일몰 바라보고 밤하늘의 별이 또 초롱초롱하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그러니까 캐나다, 스위스, 알프스, 또 삿포로 뭐 이런 데 다 합쳐도 여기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청옥산 600마지기 정말 이 좋은 데를 제가 갔다 온 후부터 또다시 또 차박에 대한 의욕이 다시 생겼네요. 차박, 물론 9월 20일부터 그 주차장에서 야영이나 취사 금지해가지고 그동안 텐트 치고 타프 치고 그 다음에 뭐 의자 같은 거 내놓고 고기 구워 먹고 그 안에서 잠자고 하시던 분들이 지금 여러 가지 불편하시겠는데 그분들은 대개 이제는 그 캠핑장, 공인된 캠핑장에 가서 쓰레기도, 거기는 캠핑장 쓰레기도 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쓰레기도 캠핑장에 버리고 또 거기서 마음껏 냄새 피우면서 고기 구워 잡수시고 그다음에 불멍도 하시고 이렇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주차장, 공영 주차장 같은데 그 요즘은 공영 주차장이 그 경치 좋은 곳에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많이들 차박을 하시는데 거기는 스텔스 위주로, 그러니까 차 안에서 간단하게 빵이나 김밥이나 그 다음에 그 커피 같은 거 데워 먹고 그 다음에 밥솥에 밥 해가지고 간단하게 밑반찬 해서 먹고 또 그 안에서 그냥 그 음악이나 즐기고 잠자고 요런 스텔스 차박, 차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바깥에 텐트 안 치고 그런 분들은 그 공영 주차장에서 즐기시고 나머지 분들은 <clears throat> 공인된 그 <clears throat> 캠핑장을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9월 20일부터 이제 한 석 달 남았습니다. 예, 그 법으로 규제 안 되니까 예, 여러 가지 기대가 되네요. 예, 그리고 근데 지금 요즘 제가 그동안 그 6대 노후 생활을 해오다가 기타는 이제 1년 동안 기초반 좀 익숙하게 하고 또 집에서 어느 정도 몇 곡 가지고 몇 곡을 집중적으로 눈 감아도 칠 수 있는 곡을 집중적으로 하기 위해서 기타반, 복지관 기타반은 이제 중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좀 연습하고 또 차박 나가서 연습하고 이러기로 했고요. 바둑은 요새 뭐 특별한 이슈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마 3단 정도 두고 있는데 복지관에 바둑부에 가입을 해가지고 거기서 그래도 한 그 7, 8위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지관 바둑부원들 아마 3단 이상인 분들하고 같이 바둑도 좀 두고, 그 차박은 지금 이제 특히 이 600마지기 이후로 열심히 다녀볼 예상으로 있고, 교회 생활도 좀 열심히 할 예정으로 있고요. 그리고 또 그 파크 골프는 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약 잠시 중단하고 있는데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파크 골프 그렇고 이제 하나 그 프로야구, 이 프로야구는 이정후, 제가 좋아하던 이정후 선수가 국내 타격왕 타이틀을 휩쓸고 메이저리그에 1600억 스카웃 비용 받고선 가가지고 불과 6개월 만에 부상을 당해가지고 앞으로 한 1년간은 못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거 안타깝습니다. 이제 그 마침 이정후, 또 KT로 간 박병호, 또 메이저리그에서 맹활약 중인 김하성, 이 세 명을 보고 제가 키움을 응원하다가 김하성이 나가고 박병호 나가고 이정후마저 작년에 나가니까 키움이 작년에도 꼴찌, 금년에도 꼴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제 고향이 논산인데 또 고향 편도 들 겸 또 그 전에 제가 키움 다음으로는 한화를 응원했었어요. 그래서 맨날 꼴찌하던 한화가 제가 응원을 2019년에 한번 했더니 그때 딱 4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키움을 계속 응원했더니 키움은 5위 안에 계속 드는데 한화는 맨날 꼴찌입니다. 그러다가 재작년 꼴찌, 작년에 9위 이러다가 금년에 류현진이 영입하고 또 페라자가 좀 맹활약하고 또 노시환이도 열심히 하고 또 다른 선수들도 굉장히 잘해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페라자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지금 또 한 달째 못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류현진이도 또 생각보다 좀 부진하고, 근데 요즘 다시 류현진이가 다시 올라오고 있고, 또 페라자도 부상에서 회복이 돼가지고 금주부터 된다니까 지금 간신히 7, 8위를 유지하고 있는 한화가 5위 안에 들어가가지고 가을 야구에 올라가서 한국 시리즈까지 진출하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차박 지금 나오는 이 600마지기는 꼭 가보시고, 차박에 대해서 특히 65세 이상의 어르신들 필히 차박을 차를 가지고 전국 한번 여행 한번 해보세요. 해외 나가봐야 큰 별거 없습니다. 국내에 정말 유명 관광지 말고 이 차박하면서 갈 수 있는 노지가 참 좋은 곳이 많아요. 예, 곳곳에 제가 동영상에 더보기란에 작년 6월 이전에 더보기란에는 전부 다 그 차박 정보를 실어놨거든요. 특히 그동안에 작년 6월 이후에 지금까지 1년 동안에 그것은 동영상을 보시면서 순서대로 오늘부터 그 전까지 거의 한 400개 가까운 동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거의 다 1, 2분짜리이기 때문에 보기도 편하고, 제가 또 그 동영상마다 제 목소리로 그 동영상을 하게 된 그 과정이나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여러분 심심하시고 할 때 또 이 차박 동영상도 보시고 또 차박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정보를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더운 날씨에 조심하시고 또 차박이나 차크닉 가셔도 제발 쓰레기는 집으로 갖고 오세요. 별거 아니에요. 근데 워낙 우리나라 그 먹는 문화에서 나오는 쓰레기가 제가 생각해도 서너 분이 가시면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 차에 가지고 오기도 힘들고, 만약 거기서 자면 쓰레기하고 같이 자면 냄새도 보통 날 거야. 그건 이해는 가지만 그러니까 음식을 좀 덜 해 잡수시던가 아니면 쓰레기를 귀찮으시더라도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바이바이.